좋아요. 이제 성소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. 특히 생명의 정수를 얻을 수 있는 녹색 성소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알겠죠? 이 구조물은 이 biome에 자연적으로 생성되지 않아요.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만들었어요. 이 성소 안에서 우리가 탐험할 수 있는 게 많아요. 보시다시피 방이 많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자, 이 정수 블록에 다가가면 미니 퍼즐이 시작돼요. 서바이벌 모드에서 여기 올라가서 공을 저기로 던지면 돼요. 오 분 안에 해결해야 해요. 보시다시피 이걸 하면 생명의 정수를 얻을 수 있어요. 이 정수는 식물 성장을 빠르게 하고 주변 몹에게 재생 효과를 줘요. 시들기와 독 효과를 제거하고 꿀벌의 정수를 섭취해야 신사의 정수 블록이 활성화돼요. 이걸 아는 게 중요해요. 보시다시피 난이도가 점점 높아져요. 이제 더 많은 공을 쏘고 있어요. 만약 못하더라도 걱정 마세요. 그냥 여기서 나가게 될 뿐이에요. 다른 건 아무 일도 없을 거예요. 이제 효과와 함께 던져볼게요. 하지만 전혀 맞추지 못하고 있네요. 그렇죠? 봤죠? 방금 성공했어요. 저 구조물로 들어가셔야 해요. 들어가면 다시 안 돌아오길 바라는데 퍼즐이 다시 시작될 것 같아요. 이제 나가도 돼요. 제가 나갈 수 있는지 볼게요. 아, 보세요. 나갔어요. 됐죠? 여기서 생명의 정수를 얻었어요. 생명의 정수는 성장을 주는 거예요. 정말 간단하죠.